네, 여러분, <laughs> 크리스예요. 오늘은 태국 캐디 얘기 할 거고요. 궁금하실 거예요. 태국 골프 캐디는 어떤 일을 하며 어떤 일까지 할 수 있을까 궁금하신 분들이 많을 건데, 그 전에 저희 크리스월드에서 이번에 눈썰매장, 얼음썰매장을 만들었거든요. 괜찮아요. 그래서 아이들 데리고 와도 좋고요. 그 다음에 따뜻한 글램핑에서 불멍, 물멍 이렇게 즐겨도 좋을 것 같고, 그래서 따로 비용을 받고 있지 않으니까 가성비 넘치는 글램핑을 아이들도 방학했으니까 아이들 이제 눈썰매장, 얼음썰매장에 풀어놓고 이렇게 즐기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 보면은 쇼핑이라고 되어 있죠? 쇼핑 누르시면 로스트볼이라든지 특히 태국 가시는 분들 로스트볼, 뭐 장갑 이런 것들 다 많이 비싸니까 저희들 쪽에서 준비를 해 가시면 조금 더 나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쇼핑몰도 이용해 주시면 좋겠고요. 자, 의외로 태국 골프를 많이 경험을 안 해보셨더라고요. 투어 가시는 분들이나 안 가셔도 아, 이게 궁금한 게 태국 캐디 분이죠. 제 영상에도 많이 올라와 있는데, 자, 태국 캐디는 어디까지 어떤 일을, 그 다음에 우리가 태국 가면은 캐디 분이랑 어떻게 해야 될지 이런 것들을 제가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여러분들이 딱 나가면 가장 먼저 마-, 만나는 게 이제 캐디예요. 근데 아, 한국이랑 다르게 일 인 일 캐디입니다. 캐디는 옵션이 아니에요. 무조건 써야 돼요. 태국 가면 그냥 필수사항인 거고, 제 영상에도 있었지만 좀 예쁜 여성분들이 나오는 그런 골프장도 있어요. 근데, 예, 프리티 캐디라는 분들도 어, 직종으로 있는데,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좀 착각하는 게, 그러면 태국의 모든 골프장에 프리티 캐디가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데 절대 아닙니다.
프리티 캐디.
절대 아니에요. 어, 극히 한정적으로 있어요. 극히 한정적으로 있고, 또 하나가 뭐냐면 가서 내가 프리티 캐디를 신청하면 되겠지라고 하겠지만 대부분의 프리티 캐디는 미리 마감이 되는 경우가 많아요. 미리 신청을 하고 가야 되는데, 물론 좋죠. 단순하게 동물적으로 생각했을 때 예쁜 분이 짧은 치마를 입고, 물론 엄청나게 긴 스타, 두꺼운 스타킹을 입기, 신고 있기 때문에 사실 별 의미는 없어요. 그냥 잠깐의 착시예요. 혹-, 혹시나 해서 알려드리는 건데 프리티 캐디가 좀 비싸거든요. 비싼데 근데 이제 서비스 마인드는 좀 좋죠. 그대, 게다가 예쁘기도 하고. 그런데 제가 보기에 굳이 경험할 필요까지는 없을 것 같아요. 그냥 유튜브를 통해서 <laughs> 경험하는 걸로도 충분할 것 같다. 그러니까 사실 업무 능력으로 봤을 때는 제가 보기에는 내가 골프를 좀 못 치는 편이다 라는 분은 프리티 캐디가 필요 없어요.
<laughs> 그 너무 차별 아닌가요?
아니, 너무 차별이 아니에요. 왜냐면 이런 거예요. 자, 프리티 캐디의 역할은 대체적으로 그냥 예뻐요. 그냥 웃어요. 장난 잘 쳐요. 끝이에요. 근데 일반 캐디 분들은 예를 들어 이런 거예요. 프리티 캐디는 내가 공을 딱 치려고 하잖아요. 그러면은 옆에 딱 와가지고 이제 늘씬한 다리로 이렇게 딱 와서 그 우산을 딱 펼쳐들고, 그래서 우리 옛날에는 umbrella girl이라고도 했어요. 이렇게 나한테 우산을 딱 햇볕이 막아줘요. 그리고 씩 웃고 가요. 오빠 화이팅! 하고 가요. <laughs> 근데 오빠라는 말에 대해서 잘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데, 오빠는 거의 모든 동남아에서 나보다 나이가 많은 남자를 가리키는 말이 아니에요. 오빠라는 말은 태국 여성들한테는 모든 한국 남자를 가리키는 말이에요. 예, 놀라지 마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육십 넘은 할머니 분도 오셔가지고 오빠 이래요. 그 스무 살 먹은 친구도 와서 오빠 이래요. 예, 거기에 너무 단어의 의미를 두지 마세요. 그냥 한국 남성은 그냥 오빠예요. 그렇게 돼버린 거예요. 우리의 K 컬처가 그만큼 무섭고 위대해요. 예, 그러니까 거기서 일부러 그러는 게 아니니까 놀라지 마시고. 그런데 만약에 나이 지긋한 캐디님이 딱 나한테 배정이 되잖아요. 그러면 내가 딱 샷을 하려고 하잖아요. 갑자기 쑥 와요. 딱 서요. 내 옆에, 내 귀에다 대고서 얘기하기 시작해요. 오빠, 이번 홀 파포, 왼쪽 오르막, 옆에 위험해. 이걸 한국말로 다 해줘요. 누가 더 좋아요? 물론 프리티 캐디가 그렇게 해주면 더 좋겠죠. 하지만 그런 경우는 잘 없어요. 그래서 이제 골프를 조금 잘 못 치신다 이러신 분들은 이제 사실 일반 캐디 중에서도 나이 지긋한 캐디 분을 물론 고를 수는 없어요. 고를 수도 있기도 한데 처음 가자마자 고를 수는 없어요. 예를 들어 이제 번호들이 다 있거든요. 이게 팁 중에 하나인데, 저 같은 경우에는 항상 여기서 골프를 쳤어. A라는 골프장에서 골프를 치고 그 다음에 또 내일이나 모레 A라는 골프장이 또 잡히잖아요. 그러면은 거기서 캐디분을 눈여겨봐줘요. 우리 동반 모임에서도 대부분들이 나이 지긋해. 한 오십 대 이상 이 정도 되신 분을 저는 캐디로 쓰는 경우가 많아요. 왜냐하면 그 캐디분은 거의 골프장의 박사예요. 거의 그냥 dictionary예요. 한국말 너무 잘해요. 오빠 그렇게 치면 안 돼. 오빠 힘 너무 주고 있어. 오빠 방향 잘, 오빠 어드레스 미스. 이런 얘기를 해줄 수 있는. 자, 이제 다시 방향으로 돌아옵시다. 네, 프리티 캐디는 다음에 영상을 한번 꾸며볼게요. 중요한 건 그런 내용이 아니라, 어, 일 인 일 캐디이기 때문에 일단은 기본적으로 한국에 비해서 플레이어를 보호해준다, 케어해준다, 이런 역할을 해줄 수 있는 폭이 상당히 커요. 한국은 일단 아무리 잘해도 네 명을 커버 쳐야 되잖아요. 그 중에 백돌이도 있고, 그 중에 머리 올리러 오는 사람도 있고, 죽어나가는 거예요. 근데 한 명이 카트도 한 대, 카트 하나에 나랑 캐디랑 딱 타고 있으니까 캐디가 운-, 운전도 해주고, 그리고 중요한 게 카트가 페어웨이 어지간하면 안쪽으로 들어가요. 카트길로만 다니는 게 아니라 거의 볼 앞까지 가기 때문에 그러니까 아무래도 시간적인 여유가 되게 넘치고, 그리고 기본적으로 캐디가 해주는 것들 중에 날씨가 덥잖아요. 더우니까 와서 우산을 펼쳐줘요. 우산 펼쳐주는 게 뭐 하겠지만, 아, 아니요, 동남아에서는 그 되게 중요한 일이에요. 죽을 것 같아요. 잠깐 서 있는 동안에도 죽을 것 같은데, 그래서 어, 태국 여행 가실 때는 좀 경-, 경량으로 된, 예, 우산을 하나씩 가져가시는 게 참 좋다. 그러면은 캐디 분이 그걸 펼쳐서 기다리거나 지체될 때 우산을 씌워줍니다. 네, 그런 게 한국에서는 기대할 수 없죠. 옛날에는 해줬어. 아주 먼 옛날. 거의 없죠. 우산 씌워주는 캐디라는 거는 할 수도 없고, 예, 그게 이제 태국 캐디가 해줄 수 있는 것 중에 제일 좋은 부분이고, 제가 제일 좋다라고 느낀 점은 가식이 없는 감정 교환이 돼요. 이 캐디가 정말 대부분의 태국 캐디들은 나를 응원해요. 원래 천성이 그래요. 정말 이 아저씨가 잘 쳤으면 좋겠어. 이 한국에서 온 오빠가 정말 잘 쳤으면 좋겠어. 왜 이렇게 못 치나 싶어. <laughs> 그 답답함이 나한테 느껴져. 근데 잘 치는 캐디분들이 있어요. 한국에도 계시지만 프로 겸 캐디도 있어요. 그러면 와서 슬쩍슬쩍 팁을 줘요. 오빠 head up, 오빠 head up 안 돼. 오빠 여기 팔 힘 너무, 음, 이런 식으로. 타인의 눈으로 나를 볼 수 있다라는 게 골프라는 운동에서, 모든 운동에서 중요하지만 골프라는 운동에 특히 중요한데, 캐디의 눈으로 나를 볼 수 있다. 물론 이제 거기에 백 퍼센트 의존하면 안 되겠지만, 근데 내가 생각하지 않았던 거를 얘기해 줄 수가 있으니까 캐디 역할에서 그런 것들도 중요하다. 그다음에 세 번째로 한국 사람들 막 경쟁 심리가 너무 세잖아요. 어, 왜 이렇게 <laughs> 요번에 이병헌 봤죠? 오징어 게임. 뭐 기억나요?
팽이.
야, 팽이 그러잖아. 야, 병신아! 이거 많이 한단 말이에요. <laughs> 특히 골프장에서 많이 해요. 그러고 있을 때 태국 캐디는 와서 조용히 어깨를 주물러줘요.
어? 터치가 있어요?
어, 터치 너무 많죠. 어깨를 주물러줘. 오빠 릴렉스 릴렉스. 아, 그게 무슨 이성적인 그런 느낌이라기보다는 정말로 내 게임을 같이 이제 같이 응원해주고, 이 오빠가 좀 잘 쳤으면 좋겠고 그런 마음인데 막 어, 어깨 힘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 이렇게 하고 싫어. 잘 되겠어요? 응. 그러니까 오빠 릴렉스 릴렉스.
편하게 쳐라.
어, 그렇게 해줄 수 있는 타이 캐디만의, 그러니까 좀 인간적이다 라는 장점이 있고, 또 심지어 나는 캐디가 그랬던 적도 있어요. <laughs> 치고 나서 뒷땅 진짜 심하게 한번 했더니 오빠 try again. 내가 이렇게 했더니 다시 쳐. <laughs> 연습해. 어, 그런 경우도 있었어요.
어, 뭔가 친근해.
예. 그 나이 드신 캐디 분들 중에서는 나 엉덩이 토닥토닥 해준 사람도 있어.
근데 내가 아, 또 이병헌 나왔어. 아, 병신아! 그러니까 나이 지긋한 나보다 훨씬 많죠. 와가지고 구, 구, 궁디 토닥토닥 오빠 괜찮아, 힘내. 아, 그게 우리 감독님이 골프를 안 쳐서 그렇지 가끔 눈물 날 때도 있어요.
이야기만 들으면 너무 따뜻해 분위기가.
음, 아, 따뜻해요 진짜로. 나, 내가 태국 골프 여행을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처음 봤잖아요. 생전 처음 봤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예요. 태국 캐디가 뭐까지 해줄 수 있냐. 진짜 정성을 다해서 인사를 해줘요. 처음에 딱 봤을 때. 네, 한국 사람도 예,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들 모시게 된 크리스 캐디입니다. 예. 자, 운동부터 하실까요? 막 이렇게 나오잖아요. 근데, 예, 근데 태국 캐디를 만나면 거기서부터 사실 시작이에요.
기본적이죠.
거기서부터 모하게 뭐가 풀려. 딱 만나잖아요. 그러면 사와디캅. 그 다음에 마지막에 팁을 적게 주던 많이 주던 그냥 난 좋더라고요. 요즘 조금 희석되긴 했지만 미소의 나라라고 하는데, 그래서 저는 태국 골프의 가장 좋은 점이 캐디라고 생각을 해요. 한국 캐디 생각하면 좀 이상하게, 아, 지금 머리 딱 캐디 하는 순간 아씨 막 또 이병헌 나오려고 그래. <laughs> 그렇게 생, 나쁘게 생각나는 캐디들이 상당히 많은데, 내가 그 많은 태국 캐디 중에 나쁘게 생각나는 캐디가 없어요. 정말로 없어요. 대충대충 했던 캐디도 기억이 없고, 아, 너는 치든지 말든지 막 이렇게 했던 캐디도 기억이 없고, 항상 전력을 다해서 내 옆을 지켜줬던 그런 캐디. 내가 잘 치면 정말 같이 좋아하고, 내가 못 치면 아, 오빠!
음. 같이 안타까워해주고.
어, 정말 안타까워서 이래.
어.
태국 캐디가 어디까지 해줄 수 있느냐라고 봤을 때, 내 골프에 정말 한 십팔 홀 동안, 길게는 삼십육 홀 동안 정말 동반자의 역할을 수행을 해준다라고 생각이 되고, 그리고 여러분들 이제 태국 골프 열심히 치다 보면은 공 많이 잊어버려요. 근데 캐디 분들은 정말 잘 찾아와요. 한국은 이제 없어진 전래동화 같은 게 됐거든. 캐디 분이 공 찾아오는 게 조금 이제 오, 오, 야, 공 찾아왔다고? 막 이렇게 얘기할 정도, 오, 너무 고맙습니다. 막 이런 상황인데, 태국 캐디들은 그래도 공을 잘 찾아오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 태국 갈 때는 로스트 볼을 챙겨 가시는 게 좋아요. 예, 가면, 예, 가면은 엄청 비싸요.
많이 필요하죠.
캐디 fee 이런 거는, 캐디 팁은 싼데 볼 비용은 여러분들 프로 샵 가보면 엄청 비싸거든요. 그러니까 로스트 볼을 저희 쇼핑몰에서 사가지고 이렇게 가시면은 편안하게, 장갑 이런 것들 너무 비싸. 장갑이 금방 척척해져. 땀도 많이 나고 하니까. 그러니까 저희 저렴한 장갑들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이런 것들을 좀 챙겨가서 그 동반자분들도 좀 드리고 하면은 매너 짱.
기습 광고였어요. 그래서 저는 좋았어요. 태국 캐디에 대한 부분이 항상 태국 골프를 가는 이유 중에 하나가 좀 힐링을 받으러 가는, 그러니까 골프 자체를 막 너무 좋아하진 않아요. 제가 사실 이병헌 얘기했던 것도 약간 거짓말이에요. 그렇게 상처 안 받아요. 그렇지 뭐 <laughs> 다시 치면 되지 뭐 이런 스타일인데, 태국 골프를 치면서 이렇게 물론 대화가 캐디랑 완벽하게 소통이 되진 않지만 서로 어느 정도까지, 그래서 한국 캐디랑 보다는 말을 더 많이 하는 것 같아. 그렇게 해주는 부분들도 되게 좋았던 것 같고, 어, 태국 캐디에 대해서는 특별히 나쁘다라고 얘기할 만한 점이 제가 보기에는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캐디 팁 얼마나 주냐고 하는데 한 삼백 바트에서 오백 바트 정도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삼백 바트이면 만 이천 원 정도야. 그게 제일 큰 거죠. 캐디 팁이 아깝다라고 생각했던 적이 사실 없어요. 그런 거 있죠. 팁이 적게 나가도 정말 나 돈 아까워 미쳐버리겠다 라는 생각 들 때 있는데 캐디 팁이 아깝다라고 생각했던 적이, 물론 그런 경우 있어요. 이제 진짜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캐디분들도 태국에 있죠. 그렇지만 그래도 친절해요.
어, 괜히 황제 골프라고 하는 게 아니네요.
어, 그렇죠. 진짜 황제 골프죠. 일 인 일 캐디가 준비되어 있고. 근데 이제 황제 골프인데 대우 못 받는 황제도 있잖아요. 좋아요. 캐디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영상 한번 찍어봤는데 크리스월드 많이 놀러와 주셨으면 좋겠고, 자, 오늘 영상은 뭐 이 정도만 내용 알고 계시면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캐디에 대해서는 크게 생각하지 않아도 된다. 그냥 어느 골프장을 가서 어떤 캐디를 만나도 조금 부족한 캐디를 만날 수 있겠지만 그 또한 근데 그 부족한 캐디들은 나이가 엄청 어린 경우가 많아요. 딸 보는 심정으로 이해를 해주자. 그러면 마음이 편안해져요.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